안녕하세요, 마진가입니다. 오늘 여기 울산 프라이빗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. 올라와 볼게요.
안녕하세요, 블렌치입니다. 오늘 울산 원장님 프라이빗 샵 방문하러 왔어요. <laughs>
안녕하세요, 밤틀이에요. 울산 프라이빗에 제가 왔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안녕, 오랜만이에요. <laughs> 어서 오세요. 너무 반갑다. 오는 게 힘드셨죠?
네, 열 체크.
열 체크, 손목. 네, 정상입니다. 다들 손목을 주시지요. 오케이. 우리 블랜치 원장님.
안녕하세요.
오랜만이에요, 언니. 다들 정상이세요. 자, 안으로 들어갑시다. 안으로. 이쪽으로
예.
오시지요. 어서 오세요. <laughs> 따뜻하죠?
좋다, 너무 좋다.
진짜?
저 오늘하고 너무 힘들었어요.
고생하셨어요.
네.
관리해드릴까요?
예.
아, 뭐 이렇게 마다를 안 하신다. <laughs> 네.
저 오면서 그 생각을 해봤어요.
어떤 생각이요?
가위바위보 해갖고 이긴 사람 마사지 1분씩 3명이 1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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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기.
응. 이긴 사람 마사지? 가위바위보 해가지고? 어? 오케이, 오케이.
원하는 부위.
오케이.
예.
좋아요. 좋아요.
자, 가위바위보 할게요.
네.
가위바위보!
어이예! 어이예, 이겼다.
다시 해요.
하이.
가위바위보!
<laughs>
가위바위보!
아싸.
좋겠다, 언니. 1분이라 너무 아쉽다.
아, 정말.
어디 해드릴까요?
여기.
또
오케이, 또.
또?
한 명, 한 명, 한 명, 세 명, 세 부위.
아, 여기라고 양쪽 다리?
양쪽 다리요?
네.
저 먼저 어깨 잡을게요.
<laughs> 똑바로 누울까요?
예, 아무 데나 어디 쪽이 아프세요?
여기 앞쪽 좀 아픈데.
앞쪽이요?
네.
예.
1분이에요?
1분 더 하셔도 돼요.
시작.
<laughs> 아우, 시원.
부럽다.
아, 이런 기분이구나.
황제 마사지? 이제껏 이런 마사지는 없었다.
되게 좋다.
진짜.
되게 좋다.
1분 되지 않았나요?
아직 20초도 안 된 것 같은데?
피로가 풀리는 것 같아.
1분 너무 아쉽다. 3분 해요, 3분.
3분이요?
3명인데.
이 다음 판부터 3분.
다음 판부터. 오케이, 오케이.
Oh yes.
승부욕이 막.
아, 진짜 시원해.
진짜 언니?
어, 진짜 시원해.
시원해요? 아, 진짜 팔은 너무 시원할 것 같아.
아, 너무 시원해. 팔도 시원하고 다리도 시원하고.
1분 된 것 같아요.
그럼 한쪽 팔은 어떡해?
짝짝이 되는 거지.
여기가 너무 아쉽다.
또 이기시면 돼요.
아, 또 이겨야지. 오케이, 오케이, 됐어요.
나 볼 줄 몰라.
자, 가위바위보.
가위가위보.
다시. <laughs> 이렇게 심각할 일이야. 자,
가위가위보.
어떡해.
아유, 아유, 모를 거야 이걸로 이렇게?
언니 뭐 낼 거예요? 여자는 찌예요.
진짜?
네.
가위바위보.
또 이긴 거야.
아, 이거 여자 찌라고 했잖아요, 내가.
이제
아, 허리, 허리, 다리.
언니 머리 되게 좋구나.
이제
<laughs> 어떻게 너무 좋아.
허리 다리요?
네.
알겠습니다.
아, 너무 좋아. 어? 나 어디 가시는 갑자기. 음.
허리요?
네. 어.
왕비마마.
어.
겁내 잘 어울려.
편하시옵니까?
진짜.
<laughs>
저에게 1분만 주시옵소서.
아.
아, 진짜.
저도 1분만 주면 안 돼요? <laughs>
절대 말 안 해, 언니. 절대 말.
대답 안 함.
아, 울산에 좋은 이미지가 딱 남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오자마자 아,
그러니까요. 아니, 어쩜 이렇게 두 번 다 이길 수가 있지?
그쵸?
웬 횡재야.
응.
언니가 운이 진짜 좋구나.
진짜 완전 신기해.
응.
아니, 근데 진짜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딱 해주시니까 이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1분 동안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.
아까 3분이라고 하지 않았어요?
아, 맞다. 3분이다.
그냥 넘어가지. <laughs> 이제 딱 요거 하고 끝내려고 그랬는데.
뭐야. 피디님 아버지가 저뿐이야. <laughs>
다들 똑바로들 하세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
네. 근데 언니가 관리 되게 잘 받는다.
근육이 없어서 그런가.
아이, 소리 내지 마.
저절로 나오는.
이거 요번에 정책 바뀌면 그거 업그레이드 되면서 소리도 잡는다 그랬단 말이에요.
어, 세상에.
표현도 못해? 리액션 하면 안 되는 거예요?
아,
너무한 거 아니야, 진짜?
한 분 된 것 같죠?
됐어요?
네, 된 것 같아요.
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이렇게 나눠서 하니까 일도 아니다.
이게 하지 마, 이거 못 이길 것 같아요?
아, 근데 진짜.
3세판 이기자, 3세판.
막판?
마지막.
그래요.
와, 이번에 진짜 이기자. 아, 진짜.
아, 진짜 좋다.
<laughs> 떨려. 이게 뭐라고 떨려.
오늘 출발이 좋은데.
가위바위보!
오케이, 오케이.
가위바위보! <laughs> 나 여태까지 주먹만 내다가 <laughs> 처음으로 가위 냈는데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잔머리 굴리면 안 돼.
가위.
아,
가위바위보!
내가 살려줬다.
고마워요, 언니.
<laughs>
언니밖에 없어요. 오케이, 오케이.
가위바위보!
제가 원래 좀
진짜 아쉬워, 아쉬워.
막 거만해졌어, 이제 막.
찐으로.
내가.
가위바위보!
아, 와. 완승. 완승, 완승.
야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역시 가위바위보는 두뇌 싸움.
대박이다. 무슨 두뇌 싸움이야. 네, 어디가 안 좋으세요?
여기 목이랑요.
네. 목이랑 등이랑.
등이랑,
오빠 빨리 지금 1분 들어갑니다. 1, 2, 3.
목이랑 등이랑 종아리.
종아리. 종아리
아, 목, 아이고. 목 조금 앞쪽이세요? 아니면은?
목이요?
네.
예, 약간 후두근 쪽?
거기라고 말씀하세요.
예.
지금 종아리 누가 꼬집었어요?
아니에요. 꼬집은 거 아니라고요.
예? 부으면 말로 하세요.
부럽다. 야, 이게 진짜 완전 어떻게 한 번을 못 이기냐 우리는.
내 말로. 나 가위바위보.
<laughs> 갑자기 막 목을 자꾸 흔드는데 언니 지금?
왜요? 왜? 여기?
괜찮으세요?
예. 아, 예, 거기. 지금 허리 누구예요?
미자.
허리 되게 슬렁슬렁 하는 것 같은데?
반돌 원장님입니다.
아,
허리를.
아, 나도 못 받았는데 그럼 제가 열심히 해야겠어요?
<laughs> 진심이 막 나와. 솔직해 역시. 아주 솔직해.
이쪽으로 했네.
벌써 3분이 끝났다고요?
네.
아니야, 1분이었어요, 이거는.
아니요.
아니야, 이거 1분 컷이야.
아니요, 이거 3분이었어.
1분이야. 나 3분 끝났네.
아, 3분인데.
끝.
아이고.
수고하셨습니다.
와.
어떡해.
언니 너무 착한 것 같아.
수고하셨습니다. 진짜.
감사합니다. 예.
우리만 나쁜 사람 되잖아.
아까 아, 좋네요.
그쵸? 아니 어떻게 그러니까 연장자 두 분 이렇게 받으셨어.
예.
그지?
맞네.
우리는
그렇네.
고생하셨습니다. 이제 끝내겠습니다. 이제 저희 마사지 끝났으니까요.
네.
여기 저희가 온 목적이 있잖아요.
그쵸, 있죠.
배고파.
배고파?
이제 1층 가갖고 준비됐나요, 음식?
네. 식사, 네, 제가 맛있게 차려드릴게요. 식사 대접.
아싸.
멀리 오셨으니까 해야죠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